자, 갑니다, 여러분들. 열 전달 갑니다. 자, 열을 전달하는 거죠? 맞습니까? 열 전달은요, 세 가지 방식으로 전달이 돼요. 어떻게? 전도, 대류, 복사에 의해서 열이 전달이 됩니다. 자, 먼저 열 전도입니다. 열 전도가 뭐냐면 물체 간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열이 전달됩니다. 즉 대부분 고체고요. 열 에너지 물질의 이동 없이 물질의 이동 없이 고온부에서 저온부로 연속적으로 전달되는 현상을 말하며 주로 고체 내부에서 일어납니다. 자, 매개체가 존재합니다. 쇠젓가락 이런 것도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매개체가 존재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어, 그러면은 볼까요? 민성이 잠깐 나올 수 있나? 가능한가? 어, 그, 그, 영상, 영상 괜찮겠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민성이 너는 이제는 이제 매스컴 탄 거야 이제. 어, 너는 이제는 너 이제는 스타 된 거야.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땡땡땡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너 몸 좋다 너. 어, 어, 아, 일로 와. 어, 너 혹시 사귄 남자 있니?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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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미안해. 어. 자, 잡아봐. 여러분들, 쇠젓가락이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뭐죠? 매개체야, 매개체. 매개체야. 자, 내가 라이터를 이렇게 대요. 되죠? 뭐 직접 접촉을 했어, 지금. 지금 매개체에다가 직접 접촉을 했고, 라이터를 직접 접촉을 해요. 하면 어떻게 돼요? 열이 이동이 되겠죠. 넌 뜨거움을 느끼겠죠. 어, 이게 바로 전도예요. 그럼 봐봐요. 이, 어, 어, 너 참았니? 어, 음, 어, 안 뜨거웠어? 어, 그렇구나. 한 번 더 할까? 어, <laughs> 봐봐요. 물질 자체는 이동하지 않았죠. 근데 고온부에서 저온부로 열이 이동했죠. 맞습니까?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열이 전달됐죠. 물질은 이동하지 않았지만 고온부에서 저온부로 어떻게 해요? 열이 전달됐죠. 매개체가 존재하죠. 맞습니까? 이게 전도예요. 자, 전도는 고체, 액체, 기체 중에 고체가 가장 전도가 잘 돼요. 이러한 고체가 가장 전도가 잘 돼요. 자, 근데 금속과 비금속이 있다? 자, 금속과 비금속이 있는데, 자, 금속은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도체예요. 전도성. 도체니까 어때요? 전기가 잘 흐르는 물질이죠? 자, 부도체는요? 비금속이에요, 비금속. 즉, 비금속이 부도체예요, 여러분들. 전기가 잘 흐르지 않는 물질이에요. 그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고체 보시면요, 금속과 비금속이 있는데, 고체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응집되어 있어요. 응집. 이렇게 응집이 되어 있잖아요. 열을 가하면 얘네들이 진동을 해요. 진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야. 이러한 고체는 응집이 되어 있다고. 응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을 가하면 분자들이 진동을 해요. 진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야. 그래서 분자 간의 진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데 이 금속 같은 경우에는 도체예요. 도체이기 때문에 자유전자 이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돼요. 비금속은 부도체이기 때문에 이러한 용어가 없어요. 어찌만 도체는, 금속은 도체이기 때문에 뭐가 있어? 자유전자 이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돼요. 즉 무슨 말이냐? 이 도체는 전기가 잘 흐르는 물질인데 이 전기의 흐름, 이 전기의 흐름을 뭐라 그래? 전류의 이동이다. 또는 자유전자 이동이다. 이런 말을 써. 아, 전기의 흐름이 뭐라고? 전류의 이동이다. 또는 자유전자 이동이다. 이런 말을 써. 이러한 자유전자 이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선풍기형 난로 있죠? 그쵸? 자유전자, 자유전자의 이동에 의해서 코일에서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왜? 자유전자 이동에 의해서 코일에서 열이 발생하는 거야. 즉 전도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야. 자, 금속은 도체야. 도체이기 때문에 전기가 흘러. 전기의 흐름이 자유전자야. 자유전자 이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자 볼게요. 고체는 분자 간의 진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데 금속은 도체이기 때문에 자유전자 이동에 의해서 열이 전달된다. 근데 비금속은요, 부도체니까 이러한 용어가 없다. 액체나 기체는 분자 간의 충돌, 확산에 의해서 열이 전달되는데, 자, 똑같은 체적입니다. 똑같은 체적인데 이게 액체고요, 얘가 기체래요. 그 똑같은 체적 안에 액체는 분자가 좀 많아요. 액체는 좀 분자가 많고요. 기체는 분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자, 분자 간의 충돌은 액체가 충돌 많이 하겠어? 기체가 충돌을 많이 하겠어? 어, 액체가 분자 간의 충돌이 많아지겠죠? 왜? 촘촘하게 있으니까. 그래서 액체가 분자 간의 충돌이 많아지기 때문에 열이 잘 발생하지? 그 열로 인해서 어떻게 전달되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액체가 기체보다 더 열 전달이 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고체, 액체, 기체 순이야. 그러면 전도는 뭡니까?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열이 전달된다. 맞아요? 그럼 화재 초기에는? 화재 초기는 뭐야? 직접적인 접촉에 의해서 불이 붙는 거지? 그래서 화재 초기는 바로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재 초기의 원인은 전도입니다. 다음에.